기적수업 제오 장 치유와 온전성 B. 동참으로서의 치유. 치유는 두 마음이 그들의 일체성을 지각하고 기뻐하는 생각의 작용이다. 이 기쁨은 함께 기뻐하자고 온아들을 모두 부르며 신께서 그들 안으로 들어오시고 그들을 통하여 나가실 수 있도록 한다. 치유된 마음만이 지속적인 효과가 있는 계시를 경험할 수 있으니 계시는 순수한 기쁨의 경험이기 때문이다. 그대가 온전히 기쁘기로 선택하지 않을 때 그대의 마음은 되고자 선택하지 않은 것을 가질 수 없다. 영혼은 상재와 소유의 차이를 모름을 기억하라. 상위 마음은 영혼이 따르는 법에 따라 생각하기에 오로지 신의 법만을 존중한다. 영혼에게 얻음은 아무런 의미가 없으며 주는 것이 전부이다. 영혼은 모든 것을 가졌기에 모든 것을 줌으로써 모든 것을 간직하며 따라서 성부께서 창조하셨듯이 창조한다. 이것에 대해 생각해 보면 이런 종류의 생각은 사물의 소유에는 전혀 낯설지만 아이디어에 관련해서는 하위 마음조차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음을 알 수 있다. 물질의 소유를 공유하면 당연히 그 소유권을 분할한다. 그러나 아이디어는 공유된다고 줄어들지 않는다. 그대가 아이디어를 전부 주어버리더라도 그 전체가 여전히 그대의 것이다. 더욱이 그대의 아이디어를 받은 자가 그것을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이면 그대의 마음 안에서 그 아이디어가 더욱 강화되기에 오히려 그것은 증가한다. 세상이 아이디어 중에 하나임을 받아들일 수 있으면 주는 것이 잃는 것이라는 에고의 그른 믿음 전체가 사라진다. 몇 가지 간단한 개념들로서 다시 깨어나는 과정을 시작해보자. 생각은 줌으로써 증가한다. 생각은 그것을 믿는 자가 많아질수록 더욱 강해진다. 모든 것이 아이디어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주는 것이 잃는 것이라고 의미 있게 관련 지을 수 있겠는가?
이것은 성령을 초대한다. 나는 위로 올라가 그대에게 성령을 데리고 내려올 수 있다고 말했지만 이것은 오로지 그대가 스스로 초대할 때에만 가능하다. 성령은 다름 아닌 그대 자신의 바른 마음이다. 성령은 또한 나의 바른 마음이었다. 성서는 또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었던 마음이 그대 안에 있기를 이라고 말하며 이것을 축복으로 사용한다. 이는 기적심의 축복이다. 이것은 내가 생각했듯이 생각하고 그리스도 생각 안에서 나에게 동참하라고 요청하는 것이다. 성삼위일체 중에서 성령만이 상징적이다. 성서에서 성령은 참 치유사, 참 위로자, 그리고 참 안내자라 일컬어진다. 성령은 또한 성부나 성자와는 떨어진 분리된 존재처럼 묘사된다. 나 자신도 내가 가고 나면 그대들에게 다른 위로자를 보낼 것이며 그는 그대들과 함께 머물 것이다 라고 말하였다. 성령은 이해하기 어려운 개념이니 성령은 상징적이며 따라서 많은 다양한 해석이 가능하다는 바로 그 이유 때문이다. 한 사람으로서 또한 신의 창조 중의 하나로서 성령인 보편적인 참 영감에서 비롯된 나의 바른 생각은 가장 먼저 이 참 영감이야말로 모든 이를 위한 것임을 나에게 가르쳤다. 이를 알지 못하였다면 나 스스로도 참 영감을 가질 수 없었으리라. 이 맥락에서 안다는 말은 적절하니 거룩한 참영감은 참암에 너무도 가까이 있어 참암을 불러내기 때문이다. 아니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참암이 오도록 허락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앞에서 높은 또는 진정한 지각에 대해 말하였다. 이 지각은 진리에 아주 가까이 있어 신께서 그 좁은 간격을 건너오실 수 있다. 참암은 언제나 모든 곳으로 흘러갈 준비가 되어 있지만 무엇에든 거스르지 못한다. 따라서 그대는 참암을 결코 잃을 수 없지만 막을 수는 있다. 성령은 지각 너머의 참암을 아는 그리스도 참마음이다. 성령은 분리의 순간 보호하기 위해 생겨났으며 그와 동시에 참속죄가 시작되게 하였다. 그 전에는 치유할 필요가 없었으며 모두가 편안하였다.